오늘 장착할 이 장비는 아토믹 레드스터 S nine i 프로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기존에 백육십오로 남자 사이즈만 나왔었는데 작년부터 백오십칠, 그러니까 최상급의 여성 스키어도 탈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나와서 올해 한번 제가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은 기존의 월드컵 스키의 세팅과 똑같지만은, 어, 카루바 우드라는 것이 들어가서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조작성이 좀 더 추가되어, 어, 중상급 이상의 이제 실력을 올리거나 또는 기선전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한 그런 제품으로 아주 기대가 높은 그런 스키입니다. 자, 바인딩에 이 스키에 들어가는 바인딩은 굉장히 여러 가지 부품이 있는데요. 먼저 앞 바인딩 뭉치와 뒷 바인딩 뭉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스키가 이제 뭐 이렇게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사용되는 스토퍼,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바인딩 맨 마지막에 조절해서 하는 그 밑판에 들어가는 이제 커버입니다. 그 다음에 요렇게 금속 장치가 있는데 이것은 요렇게 스키 위에 올라가는 바인딩을 고정해주는 레일입니다. 네, 바인딩 장착은 모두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요. 기존에 요 커버를 들어서 본인 발 사이즈에 맞게 아웃 쉘의 위치에 맞춰서 이제 앞뒤 바인딩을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. 부츠와의 센터가 맞는지 요 부츠에 보시면은 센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센터 표시와 이 중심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전체적으로 앞으로 밀 수도 있고 뒤로 당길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부츠가 여기에 잘 맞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자, 스토퍼에 물려있는 요 안전핀을 빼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부츠와 이렇게 앞에서부터 바인딩을 끼워서 보면은 살짝 잘 맞는 부분도 있지만은 만약에 요 부분이 너무나 헐겁거나 또는 너무나 꽉 끼면은 이 뒷부분에 바인딩의 이제 뒷부분에 요 부분에 보시면은, 어, 이렇게 돌리는 나사가 있습니다. 이거는 전압이라고 하는데 이 전압을 앞뒤로 조정을 이제 미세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자, 기본적으로 이 엑스 십육 binding은 팔부터 십육까지 딘 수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구 정도의 앞뒤로 이제 세팅이 돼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부츠가 맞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큰 유격만 없다 하면 그냥 이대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고속이냐 아니면 이제 본인의 몸무게 세팅에 따라서 팔에서 십육 사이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딘 수치에서의 한 중앙 정도 오는 것이 이 컨디, 이게 바인딩 컨디션에 가장 조, 좋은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